그들의 육체적 환경은 끝났잖아요. 죽도록 맞았어요. 옷이 벗겨졌어요. 여러분, 옷이 벗겨졌으면 여러분 안 나가려고 그러겠지. 그런 육체적 완전히 바닥의 인생. 마음은 어때요? 옥중에 옥, 깊은 옥에 가두어서 너는 끝났다라고 강조하고 있어요. 한밤중이에요. 왔다 갔다 하는 건 간수 소리밖에 들리지 않아. 근데 그들의 영성은 뭐예요? 상황에 매이지 않아요. 그래서 일, 그 뭐예요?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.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. 여러분, 찬송을 왜 하는 거예요? 여러분, 기도를 왜 하는 거예요? 그분은 살아계시니까. 여러분, 그분이 죽었다면 기도할 이유가 없는 거 아니에요. 그분은 살아계셔. 내 육신의 부모가 아무리 도움을 줘도 때가 되면 없어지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하나님은 찬송하실 때 이에 갑자기 내가 기도하고 찬송한 것 때문에 여러분, 어떤 환경에도 나는 절망적이고 나는 포기할 수밖에 없지만 바울과 실라는 포기하지 아니하고 뭐예요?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했어요.